안녕, 유하, 오래간만. <laughs> 자, 여러분 교과서는 백삼십삼 페이지, 백삼십사 페이지에서 전자쌍 반발 이론이 무엇인지 간단히 나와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뭐 거기 엄청 뭐 글씨가 이렇게 많은데요. 어, 핵심만 얘기하면은 전자쌍 반발은 이거야. 전자쌍, 우리 뭐 있죠? 공유 전자쌍, 비공유 전자쌍 있잖아요. 얘네들끼리 같이 있을 때 반발력을 뭐 하게끔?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가능한 한 멀리 배치되는 이론. 그게 뭐야?
전자쌍 반발.
반발이론. 그러니까 어, 전자쌍 간의 반발력을 뭐 하고자?
최소화.
최소화하는 게 목적이야. 최소화. 그래서 가능한 한 뭐 한다? 멀리 떨어지려고 해요. 좀 순서가 조금 그런데 우선 이거 먼저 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전자쌍은 두 가지가 있었어. 하나는 공유 전자쌍 있었고 하나는 뭐가 있었지? 비공유 전자쌍 있었단 말이야. 그러면 걔네들의 반발력이 뭐가 더 클까 하고 따져봤더니 비공유, 비공유끼리 서로 같이 근처에 있을 때가 가장 뭐하더라? 반발력이 크더라 이거예요. 두 번째는 비공유와 공유 전자쌍 간의 반발력. 그다음에 제일 작은 게 누구야? 공유끼리 있을 때요. 그러면 이걸 왜 알아야 되느냐? 이것 때문에 이 분자가 형성했을 때 그 결합각이 결정되는 분자 구조랑. 그래서 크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가 뭐냐면 중심 원자의 공유 전자쌍만 있는 경우, 그 다음에 비공유 전자쌍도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여러분 다중결합 아시죠? 이중결합, 삼중결합 같은 애들이 있는 경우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눠가지고 선생님이 구분해서 이제 설명을 할 거예요. 지금 이제 앞으로 말할 이 세 가지들은 반드시 알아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별도로 선생님이 참조라고 해가지고 요즘 뭐지? 이게 좀 간과하기 쉽거나 조금 요즘 나오는 그 분자들 모형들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 좀 안내해 줄 거예요. 왜냐면 실제로 여러분 나중에 내 거 학습지 나가는 거 보면 알겠지만 어? 이거 우리 수업 시간에 배우지 않은 희한한 분자도 있네 라고 인지하는 뭐 그런 애들이 막 나오거든요. 근데 나오니까 어쩔 수 없잖아. 해야지. 그지?
네.
어. 기존에 있는 것들만 나와주면 너무 thank you인데 실제로는 요즘 조금 이렇게 다양하게 어 이런 분자도 있었네 할 정도로 좀 특이한 애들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애들 아마 이제 얘기해 줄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죠?
네.
알겠어, 모르겠어.
알겠어요.
어.
그래서 이걸 기반으로 하고요. 여러분 그 백삼십사 페이지 교과서 보시면 중간에 삼 다시 이십일 해갖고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을 거예요. 이거 어차피 얘랑 똑같거든요. 중심 원자에 공유 전자쌍만 있는 이 두 개, 세 개, 네 개 있는 경우랑 그림이 똑같아. 그래서 선생님 그냥 한꺼번에 쓰려고. 어차피 내용은 똑같으니까. 이해해요, 안 해요?
네.
원래는 정석적으로는 여러분 뭐 시중에 있는 문제집 보시면 반발상 이론의 기본적인 그 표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근데 어차피 같은 내용인데 두 번 쓸 필요 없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이거 가지고 그냥 바로 들어가려고. 이해하시죠? 어, 이거 한 다음에 여러분 그 교과서 보시면 금방 이해 갑니다. 자, 그럼 첫 번째가 중심 원자의 공유 전자쌍만 있는 경우인데요. 그 이제 선생님 써주는 그 예들도 잘 보셔야 돼요. 음. 첫 번째 예는 누구냐면 여러분 그 백삼십오 페이지에 우리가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언급하겠지만 거기 베릴륨 나와 있죠.
네.
얘들아, 있어 없어?
맞아요.
음. 대표적으로 이런 애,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 플루오린이나 베릴륨 이렇게 있거든요. 응?
네.
음. 자, 그러면 베릴륨은 뭐냐면 얘들아, 베릴륨은 몇 족 한 조지? 이 족이야. 그럼 원자까지는 몇 개 있어?
두 개.
두 개 있죠. 그쵸? 어. 근데 플로린은 몇 개씩만 만족하면 돼요? 한 개씩만 그 공유 전자쌍 그 형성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느낌이 어때요? 가운데 누가 있고 여기 누가 있다.
네. 네.
이렇게 배치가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그림으로 살포시 표현하면 노란색 어딨니? 전자쌍 구름이 이렇게 이렇게 형성하고 있을 거예요. 어느 쪽으로 치중하게? 플로린 쪽으로 치중하게. 맞아 안 맞아? 전기음성도가 얘가 훨씬 크잖아요. 어. 근데 양쪽으로 이렇게 리본 모양으로 사탕 모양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겠죠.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어. 그럼 어때요? 직선 아니에요?
네.
음. 그래서 분자 구조는 직선형이라고 하고 혹은 선형이라고도 해요. 결합각은 이 각도가 가능한 한 가장 멀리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몇 도겠니?
백팔십.
그렇지. 백팔십 도예요. 백팔십 도. 근데 요 녀석 있죠? 보면 알겠지만 옥텟 규칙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플로린은 만족하는데 얘는 만족 못하잖아요. 야, 폴랑 해봤자 하나, 둘, 셋, 네 개밖에 없어. 아니야?
맞아요.
근데 선생님 이런 애들도 있어요. 네 있어요.
중소.
내가 말했잖아, 몇 개 있다고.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 나중에 이거 씁시다. 만족하지 않는다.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여러분 그 삼 단원은 어떻게 보면은 계산 문제는 없고 이렇게 어떤 애들이 우리가 추측, 추리하는 거거든요. 그럼 그 중에 문구 하나가 뭐가 나오냐면 octet 규칙을 만족하냐 안 하냐 이런 단어가 나와요. 만약에 octet 규칙을 만족하지 않는다라고 나오면 거의 그 세 가지 중에 하나예요. 누구? 베릴륨, 붕소, 인. 거기 안에 포함되는 애들 중에 하나가. 뭔 말인지 이해 가요? 힌트라는 얘기예요. 대부분 애들은 우리가 다루는 원소들은 대부분은 다 만족한다 안 한다 하거든요. 근데 그 몇 개, 그 세 가지 애들이 잘 만족 안 해요. 특이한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아둬야 내가 그게 애가 A, B, C, D 해갖고 어떤 분자에서 원자를 찾을 때 찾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알겠죠? 음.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음. 여러분 거기 그 뭐 백삼십오 페이지 그 가운데 부분에도 뭐 그런 거 있기는 한데요. 그 삼염화 붕소라는 게 있어요. 세 개의 염소가 있고 붕소가 있는 거죠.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어. 자, 근데 붕소는 어떻게 생겼냐면 붕소는 십삼 족 원소에, 원소야. 그러면은 원자가 전자가 세 개 있었겠네요. 그런데 씨엘은 한 개씩만 만족하면 되거든요. 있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요렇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
네.
얘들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전자구름이 형성되겠죠. 이렇게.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음. 그럼 얘네가 가능한 한 가장 멀리 있으려면 몇 도를 이뤄야겠니?
백이십.
그렇지, 백이십 도 있어야지. 백이십 도. 이게 한 바퀴가 삼백육십이니까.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음. 삼각형 아니에요? 얘네가 이룬 구조물이? 그래서 무슨 삼각형? 얘는 공유, 그 비공유 전자쌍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면상에만 존재하고 있어요. 내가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만지려면 만져진다 안 만져진다? 이렇게는 안 만져져요. 입체적이지 않다고. 그러니까 평면에만 있는 거예요. 여러분 배우고 있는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이런 애들 있죠? 다 면상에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내가 이렇게 만질 수 있는 거야?
네.
어, 만질 수 있어요?
네.
<laughs> 야, 얘들아, 니네 수학 시간에 그 수학이라고 해야 돼, 산수라고 해야 돼. 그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이런 거 배운 적 있었잖아요.
네.
그 각형 애들은 걔네들 다 평면 도형이라고 안 배웠어?
맞아요.
갖고 이런 면상에만 있다고, 면상에만. 내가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막 어떤 뭐지? 부피감 있게 이렇게 만질 수 있다 없다? 없어요.
네.
부피가 없다고 걔네들은. 그래서 그냥 이렇게 면에만 있는 거야, 면에만.
그 입체 도형을 니네 뭐라고 배웠어? 무슨 면체라고 배우지 않았어요? 면체? 어. 그냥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이 두 녀석들은 우리가 뭐다? 평면 구조라 그래요. 평면 구조. 그래서 시험에는 혹은 여러분 갖고 있는 뭐 문제집이나 이런 거 문구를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동일 평면상에 존재한다 안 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동일 평면상에 있다라는 얘기는 평면 구조란 뜻이고, 동일 평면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부피가 있다는 뜻이에요. 입체, 입체적으로. 우리는 몇 차원에 살고 있어요 지금 얘들아? 우리는 삼 차원에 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만질 수 있죠 다. 부피가 있으니까. 맞아 안 맞아? 어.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면 알겠지만 붕소도 역시 뭐다? 옥텟 규칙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다영아, 눈 떠.
네.
니네 갑자기 아까 활기차던 모습 없더니 갑자기 눈이 음... 선생님 목소리가 자장가인가 봐요. 내 소리를 깨우는, 네 잠을 깨우는 방법이 있기는 한데 니네 되게 싫어하는 거 뭐야? 이거 가까이 가면 또 삐소리 나지?
아,
<laughs> 가요? 잠 깨 빨리. 잠 깨. 중요한 거라고 지금 배우고 있는 게 얘들아. 그 다음에 이번에는 공유전자쌍 네 개짜리 있는 대표적인 게 메테인이에요. 메테인. 그러니까 이 메테인은 사실 어떻게 있냐면요. 어. 음, 이렇게 있고 가운데에 C가 이렇게 있고 여기가 H, 여기도 H, H, H 이렇게 생겼어요. 안쪽에 이렇게. 그래서 얘는 좀 달라요. 딱 평면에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딱 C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그죠? 어, 어, 이렇게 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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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얘는 뭐야? 공간상에 존재하는 입체도형이거든요.
그러면 얘네들 이 전자쌍 구름이, 이 전자쌍 이렇게 생긴 구름이, 이렇게 생긴 구름이 가능한 한 멀리 떨어진 몇 도일까라고 봤더니 백구 점 오 도네. 구 점 오 도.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정사면체 구조라 그래요. 그럼 면체니까 무슨 구조겠어? 평면 구조겠어? 입체 구조겠어?
입체.
그렇죠. 이게 입체 구조예요. 그래서 보면 알겠지만 공유 전자쌍만 있는 경우에는 특히 이제 아무래도 비공유가 없다 보니까 앞에 있는 두 개, 세 개짜리는 주로 평면에 이렇게 존재하는 물, 그 뭐지, 분자 구조가 되고요. 얘만 좀 특이하게 이렇게 공간상에 존재하면서 면체로 존재하게 되는데, 참고로 얘들아, 이거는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이 다 똑같이 H니까 지금 백구 점 오 도인 거예요. 만약에, 만약에 똑같이 이렇게 탄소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만약에 씨엘이야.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정사면체 될까요?
아니요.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얘가 전기음성도가 얘보다 크죠? 이쪽은 상관없지만 여기가 아무래도 그러잖아요. 어. 그래서 어, 실제로 이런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약간 전기 음성도 차이 때문에 이쪽으로 약간 쏠리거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정사면체가 아니라 그냥 뭐라고 해야 돼요? 사면체라고 하시면 돼요. 각도도 정확하게 백구 점 오 도가 아니에요. 이쪽 사이가 더 벌어지거든요. 무슨 말인지 이해해요?
네.
그런데 보통은 이런 문제 나올 때는 이제 뭐라고 붙냐면 약이 붙어요. 약. 그래서 백구 점 오 도 말고 뭐 약 백구 도 막 이런 식으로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걔네 같은 구조는 이제 정사면체라고 하기보다는 뭐라고 해야 된다?
사면.
사면체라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얘 녀석은 어떻죠? 우리 이제 저번에도 계속 얘기했지만 우리 앞으로도 배울 거고 무극성 분자죠.
네.
아니에요?
네.
똑같잖아, 이 분포도가. 음. 근데 여기는 어때요? 여기가 차이가 나죠?
네.
그러면 무슨 분자다? 얘는 극성 분자가 돼요. 그러니까 똑같은 구조물로 시작했어도 옆에 뭐가 붙냐에 따라서 극성이 될 수도 있고 무극성이 될 수도 있어요. 알겠어, 미민아? 어. 음.
어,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쟤네들과 달리 여기서부터는 이제 옥텟 규칙을 만족하는 원소가 되고요. 음. 그리고 선생님이 또 미리 얘기하지만 여러분 그 이주기 원소들 있잖아요. 이주기에서 특히 이 공유, 이건 다 지금 공유결합 아니에요?
네.
거의 대부분? 그럼 공유결합 주로 하는 애들이 몇 족부터예요? 물론 얘네 이족, 삼족 애들도 있긴, 아, 이족하고 십삼 족 애들도 있긴 하지만 주로 어떤 친구들이야? 십오, 십육, 십칠 이쪽 친구들이죠? 그쪽 친구들이 많이 나와요. 음, 뭐 다음은 이주기 원소이다. 그 정도 생각하고 있어야 돼, 머릿속에. 알겠어? 이것도 푸는 요령이니까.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그럼 교과서 한번 보시죠. 백삼십사 페이지 위에서 두 번째 줄 끄트머리. 어, 누가 읽어볼까요? 혜인아, 어, 읽어보자.
네.
앞에 앉았으니까.
끝에서 두 번째.
어, 아니, 위에, 위에서 두 번째, 두 번째 줄죠? 끄트머리, 공유결합으로. 위에서 두 번째. 시작.
공유결합으로 형성된 분자에서 전자쌍들은 그들 사이의 반발을 최소화하기 위해 가능한 한 서로 멀리 떨어져 있는 위치를 가지려고 하는데 이를 전자쌍 반발이론.
그리고 거기다 밑줄 그으시고, 이게 전자쌍 반발 이론이에요. 최소화하기 위해서 가능한 한 멀리 배치되는 경우. 음. 그래서 그 밑에 그 그림 보시면은 선형은 직선형 똑같아요. 이거 뭐, 뭐겠어? 얘네들이죠, 얘네들.
네.
음. 그래서 백팔십 도고 결합각이 백팔십 도고요. 평면삼각형은 백이십 도고 정사면체는 몇 도다? 백구 점 오 도예요.
음.
음. 그 다음에 이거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이 평면삼각형도 그래요. 나중에 우리가 다음 거 배울 건데 다음에 나오는데 다중결합 거기에 나올 건데 또 여기가 똑같지 않고 일부가 다를 경우에는 얘도 각도가 뭐해진다. 이 각도가 아니라 조금 커지고 줄어들고 막 이래요.
네.
그러니까 꼭 이거라고 해서 이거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안 돼? 안 돼요. 약 같은 게 붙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밑에 개념 짚어보기를 먼저 보시면 공유결합으로 형성된 분자에서 공유 전자쌍이 각각 두 쌍, 세 쌍, 네 쌍일 때 전자쌍 반발 이론에 의하면 전자쌍 배치는 각각 뭐다?
직선형.
직선형, 평면삼각형, 정사면체 구조가 된다라고 쓰시면 되겠죠.
네.
음.
갖고 여러분 그 백삼십오 페이지 옆에 보시면 분자 모형 보시면 선생님 그린 거랑 거의 똑같을걸? 그죠?
네.
특히 거기 메테인 보세요. 이렇게 붙어있지?
네.
어, 이걸 약간 분리시켜서 본 게 옆에 있는 이런 구조래, 이런 구조. 원래는 딱딱딱 붙어있는데 이제 얘네들이 그 힘의 간격을 알려주, 결합각을 알려주려고 이렇게 띄어서 본 거예요. 아. 그래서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 내가 이번이니까 이제 삼 번 해가지고 이제 비공유 전자쌍이 있는 경우를 얘기를 할 거예요. 그리고 다중결합, 그 다음에 좀 요즘 좀 잘 나오는 그 분자 형태들 어, 배울 거니까 그렇게 알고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